전 나쁜 놈입니다. 제발 일어나서 어디다 말한 적도 없어요.
사기 전과 10범인 형은 아픈 동생을 돌봐야 한다는 핑계로 가석방됩니다.
동생한테 폐가 될까봐. 가족은 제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삶의 원천입니다.
유도 국가대표 선수였던 동생은 경기 도중 불의의 사고를 당해 몸이 온전치 못한 상황.
꺼져라.
15년 동안 단 한 번도 연락이 없던 형이 갑자기 보호자를 자처하며 집으로 돌아옵니다.
얼마나
앙숙과도 같은 두 형제, 그들의 불안한 동거가 시작됩니다.
오랜만이다.
영화 형의 얼개는 무척 단순합니다. 서로 밑도 끝도 없이 미워하던 형제가 티격태격하다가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면서 진한 형제애를 깨닫게 된다는 내용. 하지만 단순한 얼개에도 영화는 상영 내내 웃음과 눈물을 쏙 빼놓습니다.
같이 가고 싶은 말 너무 많죠. 같이 목욕탕 가서 등도 밀어주고 싶고. 네 인감 도장 어딨냐?
초반에는 웃음 쪽에 힘을 싣고
장애인 혜택 되죠.
후반부는 최루성 강한 감동 코드를 앞세웁니다. 소위 착한 코미디 영화의 전형적인 공식을 따른다 볼 수 있는데요. 형은 그런 면에서 7번 방의 선물을 떠올리게 합니다. 단순한 재료를 풍성한 상차림으로 바꿔놓은 것은 조정석, 도경수 두 배우의 연기 호흡. 대세 배우로 떠오른 조정석은 형에서 자신의 가장 큰 장기인 코믹 연기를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인도해준다는 걸 감사해 너. Hey brother. 오랜만이다. 다 꺼져라.
약간의 욕설을 제외하면 무공해 영화.
야, 병이야.
조미료를 치고 간을 조절하는 것은 전적으로 조정석 담당입니다.
고두영이가 내 인생의 광명을 비춰줬네.
딱 맞는 타이밍에 순발력 있게 애드립을 넣고 자연스럽게 웃음을 뽑아내는 연기가 탁월한데요.
살다 보니까 네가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날도 있고. 쉬세요 얼마나 되려나?
특히 동생에게 여자 꼬시는 법을 알려주는 장면에서는 건축학개론의 납득이를 연상케 해 색다른 재미를 줍니다.
전지현 스타일로. 아씨, 도장만 보고 여신을 구해오라는 거야 뭐요?
아이돌 그룹 엑소 멤버 도경수도 존재감 면에서는 조정석에게 밀리지 않습니다.
웃기고 있네. 형은 무슨 개뿔.
그의 모범생 이미지 그대로 착하고 바른 연기를 보여주는데 조정석의 코믹 연기와 어우러지며 영화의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갑니다.
너 여자 몇 명이나 사귀어봤어?
다만 극 자체가 두 형제에게 초점이 맞춰 있다 보니 동생의 유도 코치로 나오는 Park Shinhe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어떻게 하냐? 청춘을 봤나? 쟤랑 무슨 사이인데? 뭐 여친이신가?
형은 처음부터 팍팍한 현실에 가족애를 앞세워 웃음과 감동을 주기 위해 만든 영화입니다. 그러다 보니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을 끌어올리기 위해 지나치게 신파로 흘러가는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최근 700만 돌파를 앞둔 코미디 영화 럭키가 신파를 쫙 뺀 담백함만으로 관객을 불러 모았다는 점에서 흥행 바통을 형이 이어받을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할 듯한데요.
잘 다루는 것 같습니다.
두 형제가 가까워지기 위해 목욕탕에 함께 가서 등을 밀어주는 장면 등 소위 클리셰가 많은 점도 아쉬운 대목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러는 놈 제가 뭐야?
형은 7번 방의 선물을 각색한 유영하 작가가 이 작품의 시나리오를 썼고 맨발의 기봉이를 연출한 권수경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가라니까. 영아, 가라고. 갈 데 없어. 갈 데도 없는데 새끼가 가라고.